오늘 하루 지나가니까 어때요?
오늘 하루 지나가니까 아무것도 못 먹어서 힘들어요.
힘도 없고 배도 고프고 목도 말랐어요.
목도 마르고 물도 안 줘. 물도 못 먹게.
<laughs> 뭘 못 먹는데 뭐.
에, 꿈 꿔 꿈.
무슨 꿈?
사과 먹는 꿈, 과일 먹는 꿈, 배, 사과, 아주 예쁜 사과, 부사 팍 깨물면 막 물 꿀 쭉쭉 나오고 막 이런 꿈인 거.
<laughs> 지금 먹고 죽겠지. 먹고 싶어 죽겠어요. 음. 아, 배 한 입 먹으면 물 착착 시원한 물 나오고
배 하나 먹으면 막 시원한 물 나오고, 홍시 먹으면은 부드럽고 막 달고,
부드러운 거 들어가고 달고. 아유, 먹고 싶다.
콜라 한 잔 먹으면 좋겠다.
<laughs> 아유, 그러니까 한번 아프면은 어떤 과일 어떤 음식 맛있는지 그때 생각나요.
아이, 맛있는 냄새가 여기까지 스물스물 나.
무슨 냄새?
귤 냄새.
귤? 네.
누가 귤 먹었어?
꿀 먹었어요?
누가 귤 먹었어?
꿀 먹고 싶다.
어,
그래. 아유, 현수처럼.
어.
<laughs> 아버지 조심하세요. <laughs> 아, 무거워요. <laughs> 아버지 표정 너무 <laughs> 이상해 보여. <laughs> 여러분, 아침에 여기 와서 고구마 손 이렇게 땄어요. 아, 잎까지 다 따고, 와, 요즘 추워서 그렇지, 와, 튼튼하고 고구마 손 좋아요. 고구마 줄기.
Nặng quá, nặng quá.
네, 좀 무거워요. 뭐 저 승세야? 저로는 좀 꼽아보. 우리는 이렇게 따고 차에 넣고 가서 포장하면 됩니다. 아, 여기 고구마 다 순 판매한 다음에 캐 거예요. 손으로 캘 거예요. 생각해도 좀 힘 많이 내야 돼요. <laughs> 여러분, 풋고추 따요. 요즘 풋고추 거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안 좋은 거 빼고 좋은 거 따서 골라야 돼요. 꼼꼼하게 봐야 돼요. 그리고 부모님 노인잖아요. 가끔 잘 안 보이면은 실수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 병 있는 거 버리고 좋은 거 이렇게. 진짜 고추도 좀 튼튼하고 너무 좋아요, 여러분. 삭힘 고추 많이 주문하세요. 거의 10일 후에 끝날 거예요. 설이 오면은 못 따요. 한번 채소 따면 이렇게 한 차 신어 가요. 아유, 고구마 순. 아유, 풋고추 엄청 많이 땄어요.
Ớt ớt ớt. Có bạc.
무거워요. 여기 고수.
Ừ.
<laughs>
Ăn ngập răng. <laughs>
와, 고수 정말 잘 크고 너무 예뻐요, 여러분. 와, 고수도 드세요. 이렇게 고수 주문해 주신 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뽑아요. 와, 튼튼하네요. 오, 우와, 이렇게. 너무 맛있어 보이죠? 너무 연하고 너무 좋아요, 여러분. 와, 엄마 가지 엄청 많이 땄어요. 요즘 가지 너무 달고 먹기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고구마 캐요. 아래 다 캤으니까 오늘 여기 위에 올라가서 캡니다. 아, 아버지 지금 이거 꾸지포 빼고 우리는 풀 안 하기 때문에 꾸지포 한번 다 해놨어요. 자, 오늘 여기 고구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좀 체크. 우와, 나올까? 어휴, 어휴, 오, 나온다. 우와, 4개. 한번 캐니까 4개 나와요. 아유, 상조 났다. 좋은 거. <laughs> 아깝다. 아유, 아유, 자두 손 안 좋네. 하나 찌리고 여기 좋은 상품 나왔어요. 여기 고구마 예쁘다. 땡땡 예쁜 고구마 나왔습니다. 오늘 현수 아빠 병원에 있어요. 우리는 여기 와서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자, 한 번 더 캐보겠어요. 이번엔 좀 더 멀리 가요. 사장님 고구마 캐대 이거 써요?
아니.
안 썼어요?
앉아서 그냥 호미로.
호미? 이거 캐면 더 빨라요. 와, 힘 많이 써요.
근데 힘들잖아.
<laughs> 힘들어 보이죠? 어휴. 오, 오, 여기 생각보다 고구마 예쁘다. 오, 5개. 와, 예쁜 고구마 나왔죠? 어때요, 사장님?
그게 동글동글하네.
예쁘죠?
예.
괜찮네요. 색깔도 예쁘고. 작년은 엄마님 여기 고구마 심었는데 잘 안 됐어요. 아, 올해 다행이에요.
그러게.
아, 잘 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고구마. 아유, 땅 좋다. 우와, 땅.
여긴 땅이 좋지.
여기 땅 좋네. 고구마 예쁘대. 예쁘다.
우와, 여기 또 두 개 나와. 예쁘게 생겼습니다. 여기, 아이? 여기 하나 안 보이네? 어디 있지? 어이? 어이? <laughs> 여기 하나도 없어요. 아, 희망. 희망. 엄마 맨날 장갑 안 끼고 일합니다. 너무 힘들어 보이고 더러워 보여요. 습관 됐어요. 그래요. 나쁜 습관 되면은 고치기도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좋은 습관 만드세요. 만들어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현수 아빠 없습니다. 병원에 있어요.
Con giờ em mổ thế nào rồi? Hôm nay đỡ chưa?
현수 아빠 오늘 어때요?
Này ăn được chưa?
Hôm nay ăn cháo rồi, cũng đỡ hơn rồi mẹ.
Ừ.
오늘 죽 먹고 조금 좋아졌습니다. Mai xuất viện bố ạ.
Sao lại xuất viện nhanh thế?
내일 퇴원해.
3 ngày, 3 ngày, 3 ngày hết ra.
엄마는 왜 그래 빨리 퇴원하냐?
3 hôm
Con không biết bác sĩ cho ra viện này ra chứ.
Nhanh thế.
chắc là
왜 이렇게 빨리 퇴원해요? 좀 더 쉬어야지.
nó mổ rộng không?
아, 어떻게 수술했어요?
Mổ rộng.
Con không biết nó làm ba lỗ ở bụng ấy.
Ừ. À, thế mổ kiểu
세 번 뚜껑의 배에서 수술했습니다.
mổ kiểu kỹ thuật cao cấp rồi, không phải mổ phanh.
아버지는 기술 좀 좋은 것 같아요. 그 옛날처럼 막 자른 거 아니고.
Ừ. Rồi ớt này.
<laughs> 풋고추 엄청 커요.
Ui, của
뭐 하냐고 가요?
ngon.
와, 아삭아삭 맛이 나요. 씨앗 있는 부분 조금 매울 거예요. 요즘 풋고추 연하지 않아요?
Ngon.
아버지는 조금 매운 거 드셔요. 그러니까 맛있대요. 오크라 지금 거의 끝물이에요. 색깔 조금 녹색이고.
Ra đây ăn nó nhạt lắm, không có ngọt như hôm nọ.
맛있다. 이거 베트남 당면? 당면과 닭 요리예요, 여러분. 맛있어요. 저는 당면만 먹고 싶대.
Ngon 뭐?
Ngon. Gà nướng miếng được.
맛있어요.
Ừ.
베트남에서 닭 삶은 후에 그 닭 끓인 물 이렇게 당면 넣고 조금 쪽파 이렇게 이거 뭐지? 이거 무슨 버섯이지? 버섯 좀 넣고 그러면은 맛있습니다. 맛이 좋아요. 한번 드셔봐요. 이 당면은 닭랑 요리하니까 보통 제사할 때 많이 요리한 음식입니다. 지금도 베트남 사람 이렇게 당면과 닭 요리 많이 해요. 맛있어요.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아유, 고기도 있어요. 고기. 고기. 현수 아빠 오늘 병원에서 병원 밥 먹어요.
Đúng rồi, miếng miếng gà.
우리는 밭에 가서 일하니까 아직 방문 못했어요. 저는 밥 먹은 후에 현수 아빠 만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도 밥 챙겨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Bố mẹ ăn nhiều nha.
Cháu cho thằng bà ngoại vắng nhà nhớ.
아, 현수 할머니 집 갔으니까 외할머니 보고 싶어요. 보통 현수 있으면은 계속 옆에 소리도 있고 잘 놀아요. 아이고, 현수 보고 싶어요. 저도 현수 만나러 가겠어요. 어디 갔다 왔어요?
화장실 갔다 왔어.
애인 만나 갔다 왔어?
에이,
<laughs> 지금 애인 만나는 힘 없어요?
힘도 없어.
<laughs>
응. 현수 만날 힘도 없어. 아니, 현수 보고 싶다.
현수 보고 싶어요. 그치? 아유, 나도 아침부터 지금까지도 보고 싶었어요.
지금 밭에서 바로 오는 거야?
음,
고생했네.
남편 먼저 만나야지.
고생했어.
음.
응.
어때? 오늘 좀 좋아졌어요?
아이고, 똑같은 것 같아.
아이고, 똑같아요?
수술한 데가 아프니까.
오늘 아파요?
여기가 열이 조금씩 나는 것 같은데.
어,
여보, 귤 좀 줘봐요.
꿀 먹고 싶어요? 꿀?
네, 귤.
꿀?
귤. 금식할 때 당신 옆에서 귤 먹었잖아. <laughs> 그 냄새 너무 먹고 싶었어.
<laughs> 아유, 향 좋다.
응.
요즘 꿀 맛있어요.
막 즙 쭉쭉 나오는 귤 막 그때 꿈꿨어. 좋다.
찜 좀 넣어줄까?
안 돼, 줘. 그냥 줘. 왜 이렇게 더럽게.
아, 맛있어.
균 더 남겨.
<laughs> 왜?
균 생겨.
맛있는데?
이씨.
<laughs>
환자한테 깨끗하게 해서 줘야지.
사랑하는 찜. 꿀 많이 드세요. 바이타민 C 많아서 건강에 좋아요.
어우,
맛있다. 맛있어 보이네. 맛있게 먹고 있네.
엄청 맛있어.
와, 굴 세 번째 먹어요.
굴 3개 먹고 있어.
세 개 먹어요. 너무 맛있어요.
시원해.
<laughs>
갈증 덜 나고.
이번 병이 나면은 음식도 맛있지? <laughs> 많이 드세요.
좋아.